오늘은 무교절 네 번째 떡을 떼어 먹음에 대해서 생각해 봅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가라사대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교절에 무교병, 즉 누룩 없는 떡을 먹을 때는 떡을 셋으로 나누어서 떼어서 먹었다고 합니다. 성찬식에도 떡을 칼로 자르지 않고 손으로 떼어 제자들에게 나누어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육 절에 저희가 먹을 때에 예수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을 주시며 가라사대 받아 먹으라, 이것이 내 몸이니라 하시고, 이 떼어라는 말은 떼다, 뜯다, 깨뜨리다, 부수다, 쪼개다는 말입니다. 떼어 먹는다는 것은 뜯고 깨뜨리고 부수고 쪼개어라는 말입니다. 이는 예수님의 몸이 채찍에 맞아 뜯겨 나가고 깨뜨려지고 부서져서 우리의 죄와 허물을 담당하신 것을 상징합니다. 무교절에 떡을 먹을 때에 칼을 사용하지 않고 세 쪽으로 나누어 손으로 떼어 먹게 된 의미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삼위일체가 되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고난으로 찢기시고 상하고 질고를 당하게 될 것을 표징하는 것이며, 예수님께서 상함을 받고 질고를 당하는 육체의 찢기심을 통하여 성도의 모든 죄악의 고통을 하나도 남김없이 다 담당하신 것의 그림자입니다. 무교절에 떡을 떼어 먹는 것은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것을 기념하는 것이며, 고난의 떡을 떼어 먹음으로 예수님의 고난을 우리 몸에 채워야 합니다. 골로새서 일 장 이십사 절, 내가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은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곧 한 떡에 한 몸에 참여한 성도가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복음을 전파해야 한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치 않게 먹고 마시는 자는 주의 몸과 피를 범하는 죄가 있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성도라면, 예수님의 몸을 떼는, 몸을 떼어 먹는 성도라면, 고난에 참여하는 성도라면 예수님의 전한 복음의 사역을 위하여 우리 자신의 육체도 희생해야 합니다. 그것이 자신을 살피고 자기의 죄 때문에 어린 양 유월절 양으로 희생 대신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범하지 않는 것입니다. 떡은 곧 예수님의 몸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죄 없으신 누룩 없는 산떡이며 생명의 양식이 됩니다. 오직 예수님만 의롭고 거룩할 뿐만 아니라 생명의 근본이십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서 삼십오 절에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온 세상에서 생명을 주는 것이니라. 저희가 가로되 주여 이 떡을 항상 우리에게 주소서. 예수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하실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고난의 떡을 먹는 자는 평생에 죄악의 종, 이집트의 종, 세상의 종이 되지 않도록 기억하고 죄와는 상관없는 거룩함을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신명기 십육 장 삼 절에 유교병을 그것과 아울러 먹지 말고 칠 일 동안 무교병 곧 고난의 떡을 그것과 아울러 먹으라. 이는 내가 애굽 땅에서 급속히 나왔음이라. 이같이 행하여 너희의 평생에 항상 내가 애굽 땅에서 나온 날을 기억할 것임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무교절에 무교병을 먹는 것은 고난의 떡을 먹는 것이므로 또한 이집트에서 출애굽할 때에 머뭇거릴 수 없는 급박한 상황 속에서 급속히 나온 것은 세상의 식사처럼 오래 머물며 여유 있는 식사가 아닙니다. 바로의 군대가 언제 급습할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죄는 언제 틈탈지 모릅니다. 순식간에 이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말씀을 먹으면 바로 순종하여야 합니다. 다른 것 생각할 여유가 없습니다. 여유 있을 때 마귀는 급습합니다. 그러면 늘 깨워 건신하여 정신 차리고 합당한 삶을 이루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주의 몸과 피를 범하는 죄를 짓게 됩니다. 무교절에 예수님의 몸을 떼어 먹는 신비한 은혜를 깨닫는 복된 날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떡을 떼어 먹음으로 예수님의 몸을 깨뜨리고 뜯고 부수고 쪼개 우리 모든 죄와 허물을 용서하기 위함인 줄 믿고 감사하는 복된 날 되게 하옵소서. 다시 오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